안녕하세요, 소프예요. 오늘의 메뉴는요, 생일상 차리기인데, 제가 생일이 아니라, 음, 제가 생일이 아니고 이 유튜브나 보면은 어머니 아버지가 생신이신데 어떻게 이거를 해드려야 되냐, 메뉴를 어, 하나씩 하나씩 골라가지고 하기가 애매하다. 그래서 요 영상 한 편으로 밥부터 시작해서 반찬, 국까지 한상 차림. 자, 일단 시작을 해보죠. 밥하는 것부터 시작할게요. 밥도 다 해야 되잖아. 어. 이게 제 쌀통인데, 이거 하나는 흰쌀이고 요거는 이제 잡곡이에요. 그 잡곡 두 개 넣고, 하나, 두 개, 흰쌀 세 개, 하나, 둘, 세 개. 이게 삼 대 이 정도 하면은 적당히 찰기도 있으면서, 그러니까 뭐 잡곡밥이 느낌이 따로 안 들거든요. 뭐 이 정도면 딱 좋은 것 같아요. 뭐 흰쌀하고 잡곡 삼 대 이 비율. 검정쌀은 이렇게 하면 큰일 납니다. 검정쌀은 조금만 넣는 거예요. 일단 쌀 씻는 것도 중요해요. 쌀을 씻을 때 물을 너무 많이 하실 필요가 없어요. 지금 잘 박하죠? 이 정도만 해갖고 돌려가면서 이렇게 씻으세요. 이게 조금 있는 물에 엄청 뽀얗게 물어나요. 이 정도 다 씻어진 거예요, 이제. 물에 한번 이제 헹굴 때 물을 부어서 한번 다 털어서 이렇게 걷어내면 돼요. 물이 많으면은 쌀이 더 씻기가 힘들어. 이렇게 한 번만 씻어버리고 물량 맞추세요. 이렇게 해서 지금 현미랑 조금 검정쌀들이랑 조금 어, 쌀보다 좀 단단한 곡, 곡식들이 많이 있잖아. 그러면 아예 밥에다가 밥솥에 메뉴가 있어요. 잡곡이나 현미에다 맞춰갖고 해버리면 조금 더 뜸을 더 많이 들이거든. 잡곡에다가 해놓으면 사십 분 돌아가요. 그쵸, 뭐 미역국 쌀뜨물로 하셔도 되는데 쌀뜨물이 항상 있는 거 아니잖아. 그러니까 쌀뜨물이 없다라는, 아, 어차피 밥하는 건데 쌀뜨물을 사용을 할까요? 쌀뜨물을 씁시다. 쌀뜨물 이 정도 걷어내고 세 번째 물로다가 그럼 밥을 할게요.
자, 취사를 들어가고요. 쌀뜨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다 두고 이따가 미역국 끓일 때 쓰도록 할게요. 요게 이제 그, 예, 국거리. 도살장에서 덩어리째 받아온 요 소불고기, 아, 소, 소 이제, 예, 국거리. 일단 고기를 먹기 좋은 사이즈로 써세요. 여러분들은 하실 필요가 없어. 이건 도살장에서 덩어리째 사왔기 때문에 그런 거고, 여러분들은 그냥, 어, 국거리감 주세요 해갖고서는 그냥 사갖고 쓰시면 돼요. 음? 미역국 고기도 큼직하니 씹혀야 그래야지 뭐 고소하니 맛있죠. 야, 고기 이 정도면 미역국 진짜 엄청나게 많이 끓일 수 있겠는데? 자, 미역을 일단 불려야 되는데 미역 그렇게 오래 안 불려도 돼요. 금방 불어요. 자, 뭐 이게 이거 한 봉지에 오십 그램인데 이십 인분이야. 여기에 한 뭐 오 인분 끓인다고 쳐도 미역 요만큼 한 주먹이면, 보세요. 지금 요만큼에 달랑 요만큼이야. 물에 불리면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물 많이 넣어야 됩니다, 여러분. 물 많이 넣어야 돼. 이렇게 딱 조금 있다가 볼게요. 예. 이제 우리는 마늘도 좀 준비해야죠. 뭐 따로 이렇게 따로 할 것도 없어요. 그냥 이렇게 불 켜고요. 여기다가 참기름, 참기름 살짝 둘러주시고 고기를 볶아주는 겁니다. 일단 여기다가 마늘도 넣어주시고요. 마늘이 어느 정도 그 아린 맛이 날아갈 정도로다가 같이 볶아주시는 게 좋아요. 고기 익는 동안에. 국물을 한번 싹 짜낼게요. 자, 불린 미역이 이만큼 있어요. 고기가 이제 어느 정도 익었다 싶으면은 여기다가 미역도 같이 볶아주세요. 넣어서. 미역 양이 상당하죠. 미역을 볶아주시면 미역 자체에서 나는 약간 조금 비릿한 맛이라던가 이런 것도 어느 정도 조금, 어, 가만히 되고 조금 더 미역이 부드러워져요. 보시면 미역이랑 고기랑 어느 정도 볶아졌어요. 그죠? 냄새를 맡아보면 지금 약간 미역의 풋내 같은 게 좀 나요. 괜찮습니다. 이렇게 볶은 다음에 아까 준비했던 쌀뜨물 부어주세요. 택도 없이 모자라요. 물 더 부어야 됩니다. 물 넉넉히 붓고 푹 끓이시면 돼요. 뒤에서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전부터 하죠, 전. 자, 여기 보시면은 팽이버섯이에요. 이건 제가 방송에서 몇 번 했었는데 팽이버섯을 이렇게 딱 꺼내서 그냥 반으로 자르세요. 아, 담기 전에 계란을 풀어주는 거죠. 작은 건 네 개 정도 쓰시고 큰 계란은 세 개 정도 하시면 돼요.
자, 여기에 소금, 소금 한 꼬지, 좀 크기 큰 한 꼬지, 그리고 후추 살짝 조금만 넣고 돌려주세요. 풀어주세요, 계란을. 여기다가 버섯들을 다 넣으세요. 이렇게 해서 계란을 잘 묻혀서 이거 그냥 구워주면 돼요. 근데 이게 간단해 보이는데 막상 해놓으면은 굉장히 어, 나름 괜찮은 전이 돼. 일단 전이기 때문에 기름 넉넉하니. 자, 밥도 칙칙칙칙 소리를 내고 있고요. 이제 요걸 한 숟갈씩 딱 떠가지고 그냥 올려버리세요. 뭐 취향껏 크게 하시려면 크게 하고 작게 하려면 작게 하고. 이게 너무 많이 만지지 마시고 이렇게 어느 정도 익을 때까지 놔두세요. 저는 뭐 많이 만지면은 이 부서지고 모양이 흐트러지니까. 이렇게 어느 정도 구워지면 자, 뒤집어주면 기가 막힌 전이 되는 거지. 맛있겠죠? 자, 전을 다 꺼내서 한 장씩 이렇게. 자, 이제 우리는 슬슬 소불고기로 넘어가야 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양파부터. 너무 얇게 써시면은 다 뭉개지기 때문에 어느 정도 두께가 있게 썰어주셔야 돼요. 당근도. 이거 쬐깐한 거 뭐 반 개 정도만 쓰면 될 것 같은데 한 개도 많아. 딱 놔도 되고 이렇게 썰어주시면 돼요, 그냥. 한쪽에. 그리고 마늘. 양념 그릇에다가 담으세요, 일단. 간장. 간장은요 백 그램에 한 숟갈씩 넣으시면 돼. 저는 한 근만, 이게 지금 두 근인데 이건 너무 많거든. 어차피 못 먹거든. 반만 쓰면 한 근이거든요. 그럼 여섯 숟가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후추, 참기름, 음, 설탕. 설탕 한 숟가락, 한 숟가락 반. 이런 거 있죠? 매실액, 꿀매실 이런 거.
이런 거 한 숟가락 뚝 떠 넣어주고, 그리고 맛이 훨씬 더 살죠. 양념장 완료. 이쯤에서 미역국 간을 한번 맞춰놓고 졸입시다. 음. 자, 미역국 한번 보시면, 자, 미역이 이제 흐물흐물해졌죠. 고기도 맛있게 익었고, 근데 중요한 건 우리 간을 아직 하나도 안 했다는 거죠. 국간장. 국간장을 반국자 정도 싹 풀어주시면 색깔 어느 정도 나오거든요. 이제 소금 간을 하면 돼요. 일단 간을 한번 봐야겠죠? 어느 정도 넣어야 될지. 아유! 소금 간. 어차피 더 졸여야 되니까 감안해서 조금만 넣을게요. 이제 간까지 했기 때문에 이따 먹을 때 뜨기만 하면 됩니다. 이제 우리는 소불고기를 시작할 건데, 밥이 완성. 자, 버섯 준비합니다. 버섯. 자, 버섯 이렇게 그, 그, 그 썰어주시면 돼요. 그 밑, 밑둥만 살짝 잘라주시면 손질이 끝입니다. 버섯을 살짝 이렇게 부셔주시고요. 자, 이제 불 켜주고 센 불에 불 어느 정도 올라오면 고기를 투하해주는 거죠. 이 한 덩어리 삼백 그램 정도씩 돼요. 자, 저는 고기를 재우지 않는 방법으로 해드리고 있어요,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 고기를 이렇게 재워놓으면은 그 고기, 생고기를 구웠을 때 그 맛을 잃어버려서 저는 굉장히 안타깝더라고요. 그래서 이 고기 맛을 살리면서 하는 방법. 이게 뿔긋뿔긋하게 기운이 남아있을 때 밑간을 먼저 해주세요. 소금간 어느 정도 해주시고, 후추도. 여기서 이제 고기 본연의 맛을 살려주는 거죠. 이렇게 해서 야채를 다 넣는 거죠. 양파 넣고 버섯도 넣어주고, 여기서 양념장 부어주고.
이렇게 해놓으면 고기가 너무 양념 맛에 배이지 않고 고기 자체 맛도 있으면서 맛있는 맛이 나요. 대파는 어슷 썰어서 긴 어슷으로 썰면은 약간 파채처럼 썰어, 썰어지잖아요. 그렇게 넣을 거예요. 파채처럼 이렇게 넣어주시면 같이 떠먹기가 굉장히 좋아져요. 라고 자작하게 익혀주시면 끝입니다. 우후. 어느 정도 익었다 싶으면 파도 넣어주세요. 밥을 꺼내 오도록 하겠습니다. 밥이 얼마나 기가 막힌지 싹 섞어주면 밥 한 공기 뜨끈하게 소복하니로 하고. 아, 밥만 먹어도 맛있겠다 지금, 그죠? 어우, 고기 많아서 너무 좋아. 미역국도 이러고 고기도 완성! 여기에 마지막 깨를 싹 뿌려주면 불고기랑 전까지 완성입니다. 와우, 먹어봅시다. 생일상이기 때문에 오늘 생일상 이렇게 만들어봤는데, 생일상이기 때문에 미역국을 먼저 떠 먹어봐야겠죠. 와, 이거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지? 이 진한 거 보이세요? 아우 뜨거. 아 뜨거. 미역도 볶아가지고 부드러운 게 그냥 입에 넣고 씹을 게 없어. 그냥 혀로다가 누르면은 확 퍼지는 그런 미역. 뜨끈한 밥 한 숟갈 딱 떠서 먹고, 응? 소불고기. 기가 막혀. 응?
아, 먹을 게 너무 많다 진짜. 그죠? 전도. 이게 상에 전이 하나 있으면 무슨 날 같고 그래요. 음. 와, 미역국 진짜 대박이다. <clears throat> 자, 이제 밥이 어느 정도 남으면 밥을 말은 거야. 와, 이거지. 응? 이렇게 맨날 먹으면 백 년 살 거야, 백 년. 와.